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소개해드릴 현장 물건은요, 여기 현북면 말곡리라는 곳에 현재 지목은 답인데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밭으로 또 과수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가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주변부를 천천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지가 들어오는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아래 논 옆으로 세멘 포장이 된 길을 따라서 들어와서 요 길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는데, 요 밑으로 보면은 개울이 하나, 자그마한 개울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요 옆으로 해서 지금은 이 나무들 제가 솔직히 무슨 나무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으나 이렇게 그 나무들이 열을 맞춰서 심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조 산 밑으로 해서 저 위쪽으로 이 저 본 물건지가 형성이 되는데, 제가 미리 한번 가봤더니 여기는 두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 저 위쪽에는 집도 한 채가 있고요. 원래 이 길은 저 집을 위해서 나와 있는 길 같은데요. 왼쪽에도 이렇게 축대를 어마무시하게 쌓은 집이 한 채 있습니다. 본물건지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약 980여 평 정도 되는, 그런데 이제 두 단으로 되어 있어서 어찌 보면 두 필지처럼 보이는데 필지는 한 필지입니다. 지번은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아래까지. 방향은 조금 아쉽게도 지금 보고 있는 방향이 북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쪽이 동향인데 하조대 바닷가 방향인데 살짝 좀 막혀 있는 듯한 느낌이 있고요. 여기는 사과나무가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사과밭입니다.
그래서 물건지는 저 아래까지, 저 산 밑에까지 해서 여기 비닐하우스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거미줄이 많이 쳐져 있네요. 저 밑으로 저기 저 파란 망이 있는 저기를 울타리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본 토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동네가 아주 한갓진데요. 집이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여섯 채. 집이 여섯 채 있는 아주 조용한, 그리고 아주 한갓진 골 속에 앉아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원주택지, 그리고 저기 사과과수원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으면 사과밭을 남겨놓고 집터는 이쪽에다가 앉히면 괜찮을 것 같은 토지입니다. 여기 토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여기 평당 17만원씩 해서 나왔으니까 아마 요 양양 그 군 일대에서는 아주 저렴하게 나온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안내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곡리 현장 위치 정보 안내해 드립니다. 위치는 여기 우리가 늘 출발하는 군청이 있는 양양 읍내에서 7번 도로를 따라서 하조대 방향으로 내려가다가 하조대 IC 나들목 바로 앞에서 이렇게 요 천을 따라서 찾아 들어오는 방법이 있고요. 이쪽 강릉이나 주문진 쪽에서 올라오시면은 하조대를 지나서 하조대 사거리에서 여기 저 상광정리를 지나서 말곡리로 이렇게 찾아 들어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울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이용을 해서 하조대 IC를 나와서 하조대 IC 바로 나오면은 금방 설명드린 대로 양양읍에서 내려오다가 요 나들목 근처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길이 있으니 여기로 찾아서 들어오시면은 됩니다. 여길 위성사진으로 보면은 동네는 이 아래쪽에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제가 여기서 촬영을 하면서 집수를 쉬어봤는데 여기 요쪽에 뭐 눈에 보이는 것은 한 대여섯 채 정도 있었고, 요 산 밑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본 물건지가 위치합니다. 여기 그 지적도를 살펴보면 지적도는 요렇게 요 구거에 요렇게 접해 있는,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구거입니다. 구거에 접해 있는 걸로 돼 있고, 제가 아까 그 걸어가면서 영상을 찍을 때 요쯤이 그 저희가 있었어요. 그 비닐하우스가 두 동인가 있었고, 요쯤 이게 사과밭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었는데, 요 사과밭 있는 데까지가 아마 본 물건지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 저 비닐하우스 있는 데까지가 본 물건지고요. 여기 길 이렇게 나 있었던 거는 요 집을 위해서 길이 나 있었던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 집을 위해서 편의상 이렇게 본 토지에다가 길을 낸 것 같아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를 그 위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여기 비닐하우스 있는 데까지가 본 토지입니다. 제가 아까 앞서 설명을 드릴 때는 요쯤에서 요 비닐하우스 밑에 여기 사과밭 있는 데까지가 본토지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2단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엄밀히는 1단, 2단, 3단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를 살펴보면 여기는 지목은 답이고 계획관리지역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이 마을 전체를 살펴보면 도로 사정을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펼쳤는데요. 본토지가 여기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 게 이게 원래 지번이 하나입니다. 하나의 지번인데 이게 뭐냐면 구거거든요. 이 구거를 전부 다 그 도로로 사용합니다. 이 마을 전체가. 그래서 시리얼에 보면은 여기가 맹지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요 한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 전체 구거에 전부 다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여기 건축행위 하는 데는 전혀, 전혀 문제가 없을 거다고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그거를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본 지도를 보여드렸고요. 매물 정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말곡리라는 곳에 전체 면적은 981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런데 지목 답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부 사과밭이 있고 그 다음에 비닐하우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40% 100%고요. 도로 상황은 아까 그 구거 설명드린 대로 도로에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조용한 마을 끝자락에 위치합니다. 사과밭 사과 과수원을 포함하는 금액이고 저렴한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 앞서 설명드린 대로 평당 17만원 책정돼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전체 1억 6,700만원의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